2025년 현재 대한민국 경제는 연이은 도전 속에서 힘든 한 해를 보내고 있습니다. 특히 주식시장의 하락은 단순히 숫자로만 표현할 수 없는 복합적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KOSPI가 2.480에서 2.180으로 떨어지며 연초 대비 12% 하락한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반도체 업황 부진, 고금리 정책, 그리고 부동산 위기까지 왜 이런 일이 발생했는지 명확히 알고 계신가요? 오늘 저희는 단순한 뉴스 요약이 아닌 대한민국 경제를 관통하는 깊은 원인과 뒤에서 일어나고 있는 숨겨진 변수들을 자세히 분석하고자 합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KOSPI가 연초 대비 12% 하락했습니다. 이는 한국 주식시장에서 심각한 신호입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은 2025년 한 해 동안 약 14조 원어치를 순매도하며 시장에서 빠르게 손을 뗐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혹시 이런 현상이 단순히 경제적 충격 때문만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수면 아래에는 복잡하게 얽힌 금융시장, 반도체 산업의 위기, 부동산 관련 대출 문제 등이 숨어 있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저희는 이번 영상에서 표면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그 이면의 모든 요인을 파헤치고 여러분께 전문가들의 다양한 의견을 바탕으로 신뢰할 수 있는 분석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주식시장의 하락은 단순히 하나의 원인으로 설명되기 어렵습니다. 먼저 한국은행이 지난 3년 동안의 금리 상승 추이를 통해 이자율이 가계와 기업 모두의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음을 지적했습니다. 평균 대출 이자가 5%를 초과하면서 소비는 크게 둔화되었습니다. 또한 반도체 업종은 한국 수출의 30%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만큼 글로벌 반도체 수요 감소에 영향을 고스란히 받고 있습니다. 이는 KOSPI 주요 종목의 부진으로 이어졌고 투자 심리 악화는 더욱 가속화되었습니다. 한국 경제는 글로벌 경제와 밀접한 관계를 유지하며 성장했습니다. 특히 1997년 IMF 금융위기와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를 통해 수출 주도형 경제의 성장을 경험했지만 동시에 취약점 역시 발견되었습니다. 대한민국 경제의 전환점에 서 있습니다. 이번 위기 속에서 우리 경제의 문제점을 들여다보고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을 설정해야 할 시점입니다.